모두가 응원하던 최웅과 국연수의 연애가 해피엔딩으로 마무리됐다. 지난 25일 SBS 드라마 그해 우리는이 시청률 5.3% 기록하며 종영했다. 드라마는 넷플릭스에서도 흥행했는데 한때 전세계 4위에 오르기도 했다. 드라마 그해 우리는은 19살에 처음 만났던 최웅, 최우식 분과 국연수, 김다미 분과 29살에 재회하며 진짜 사랑을 만들어가는, 어쩌면 뻔할 수도 있는 전개이지만 연애의 감정선을 세밀히 묘사하며 엄청난 인기를 누렸다. 놀랍게도 그해 우리는을 쓴 이나은 작가는 TV 드라마로서는 첫 번째 작업이었다. 최웅 국연수 커플과 동갑인 이나은 작가는 올해 29살로 원래는 예능 작가였다. 주로 예능 프로그램 자막과 카드 뉴스를 담당했다고. 드라마를 쓰겠다는 꿈을 한 번도 꾼 적 없었다는 이나은 작가는 우연히 1분 남짓 영상 콘텐츠 대본을 쓰게 됐고, 2016년 웹 드라마 전지적 짝사랑 시점을 시작으로 연애미수까지 쓰며 드라마 작가의 길을 걸었다. 연애할 때마다 썼던 일기에서 영감을 받는다는 이 작가는 노희경 작가의 그들이 사는 세상 대본집을 보며 드라마 작법을 독학했다고 밝혔다. 이나은 작가는 작가는 멀리 있는 직업이라고 생각했는데 사실 별거 없고 현실적인 작가, 주변에 있는 작가가 되고 싶다며 이제 청춘이지만 조금 더 어른이 되어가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하고 싶다라는 포부를 전했다. 도혜민 기자, 하이민, 두의 퍼프포스트, 케야.